어, 그리고 추가적으로 또 말씀드리면 저는 이 연계 협력이 좀 더 효율적으로 진행되기 위해서는 내가 원하는 어떤 그런 협력의 대상을 또 그 내용 혹은 어, 또 전문 인력 뭐 이런 어, 리소스에 대한 정보들을 우리가 충분히 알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어떤 어, 기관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지, 있을지에 대한 그런 내용들을 잘 알지 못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뭐 다른 사람을 통해서 이렇게 정보를 받거나 또 아니면 필요할 때 우리가 이제 그런 정보들을 막 급하게 찾아보기도 하고 하는 그런 상황들이 생기는데, 그래서 협약 대상 기관, 협약의 내용, 또 이제 활동들을 조율할 수 있는 좀 더 어, 종합적인 그런 어, 네트워크, 네트워킹을 어, 이렇게 어, 이 조율해 줄 수 있는 어, 그런 기구나 혹은 절차가 있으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연계 협력이 중복되지도 않고 실제적으로 필요한 연계 협력이 효율적으로 진행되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보는데, 어, 그런 관점에서 이제 김종현 교수님께서 지금 이제 단장님을 맡고 계시는 공공보건의료 지원단에서 앞서 이제 사업의 모형들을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는데, 이런 지역사회 연계 협력의 어떤 어, 중심적 역할로서 이제 지원단이 좀 역할을 해주시면 어떨까 이런 어, 제안도 드리고요. 앞, 앞서 그런 내용도 일부 이제 들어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충분히 한번 고려할 만하다. 그래서 검토해 주십사 그런 어, 말씀도 드립니다. 어, 두 번째는 이제 건강보험 빅데이터 활용과 관련해서도 간단하게 의견 드리겠습니다. 어, 조금 전 센터장님께서 대구 경북 건강통계 자료 그리고 심뇌혈관 질환 예방관리 모델 뭐 이런 이제 큰 어, 이제 이 빅데이터 자료를 활용해서 이제 이 우리 지역 사회의 건강 격차를 규명하고 또 해결 방안을 이렇게 이제 정리해 주신 그런 자료들은 이제 시민건강 놀이터 입장에서도 사업 방향을 정하고 또 사업 전략을 세우는 데 많은 도움이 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추가적으로 이제 이런 지역 간의 건강 행위, 또 예방 행위에 대한 그런 특성들이 이제 인구 특성별로 이렇게 어떤 변이가 있는지 세부 분석 자료가 있다면 어, 추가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이런 어, 관점에서 이 그, 어, 보험공단이 가지고 있는 빅데이터의 활용도를 어, 각 어, 필요한 그런 어, 단위에서 활용할 수 있는 방안들이 조금 마련이 되어야 되는데요. 이제 저희 놀이터 직원들뿐만 아니라 이제 제가 이제 대학 교수이다 보니 이제 연구자의 관점에서 이런 빅데이터들을 좀 더 지금보다는 좀 더 편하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기전들이 있었으면 좋을 텐데, 아, 물론 다 있습니다. 그런 내용들도 이제 저를 포함해서 많은 연구자들이 그런 내용도 알고 있는데, 어, 이제 이 접근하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고 또 그런 어, 활용 방법들은 알고는 있는데 실제로 이제 에, 적용을 해보려면 상당히 이제 벽에 부딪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교육들을 공단에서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 이제 뭐 모든 우리나라의 경우들이 그렇듯이 이제 그런 교육도 중앙에서 이제 그런 교육이 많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어, 지역에서도 좀 더 그런 어, 빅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는 기전이나 혹은 어, 이제 그 활용도를 높일 수 있는 어, 이런 교육 기회들이 좀 많아졌으면 저희 놀이터에서도 당연히 이제 교육에 참여하고 또 각 어, 이제 교육기관이나 연구기관에서도 좀 더 많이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어, 저희 놀이터에 현재 이천십구 년 기준 등록 실인원이 이만 육천 명 정도 됩니다. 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이천십구 년까지가 이제 만 삼 년째, 어, 삼 년째 이제 운영을 했었는데, 어, 뭐 어떻게 판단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어, 저희들은, 어, 지금 이 숫자보다는 등록 실인원이 좀 더 많았으면 하고 이제 그렇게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런 점에서 이 인구 기반 이런, 어, 분석 자료도 중요하지만 이제 개인 어떤 자료들을 저희들이 좀 연계할 수 있으면, 그래서 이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는 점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검-, 검진 자료들 중에서 이런 건강행위의 개선이 필요한 분들, 또 아니면 건강행위 개선에 굉장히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어, 저희들, 어, 시민건강 놀이터를 이용할 수 있도록 그런, 어, 이제 자료들을 활용할 수 있는 자료에 대한 접근성 이런 걸, 어, 좀, 어, 좀 가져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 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는 건 알고 있지만 이 말씀 왜 드리냐면 자꾸 이런 요구들을 이야기를 해야만 이게 언젠간 좀 개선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이런 요구들도 좀 무리하다 싶겠지만, 예, 이런 요구들도 좀 해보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혹시 가능하다면 이제, 어, 공단에서는 이제 우리 지역 주민들에게 많은 우편물들을 이렇게 이제 발송을 합니다. 대표적으로 일반 건강검진 안내문 같은 것들을 이제 보내는데, 혹시 이제 그런 우편물을 발송할 때 이제 시민건강 놀이터를 좀 알릴 수 있는 그런 자료들을 같이 조금 넣어볼 수 있을까, 뭐 이런, 예, 어, 이제 건의도, 예, 이 자리에서, 예, 본부장님 계셔서 <laughs> 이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봅니다. 네, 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에, 다음은 건강보험정책연구원 부연구위원을 역임하셨고 현재 대구보건대학교 간호학과 교수로 계시는 임은실 교수님의 토론을 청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소개받은 대구보건대학교 간호학과 임은실입니다. 네, 어, 저는 이제 지금 대구 온 지 십 년 됐는데 오기 전에는 이제 건강보험정책연구원에 있으면서 이제 건강검진 자료라든지 건강보험 급여, 장기요양 자료를 이제 분석하면서 이제 그 연구를 해왔었는데요. 그래서 오늘 정병헌 센터장님이 말씀하신 그 건강보험 데이터의 가치를 네, 또 가장 잘 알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어, 그러면서 어, 이, 어, 지금 지역 주민의 건강 수준 향상을 위한 유관기관 연계 협력 방안이라는 오늘 심포지움에 대해서 정말 필요하다는 그 필요성을 또 절실히 느끼면서 얼마나 이게 가치 있는 일인지 네, 생각을 항상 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이제 보건소에서 지금 코로나 시대와 관련해서 이제 언택트 헬스 아니면 스마트 헬스라 그래서 모바일 헬스 사업을, 어, 모바일 헬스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모바일 헬스 사업이 아마 건강검진 후에 이제 사후관리로 건강위험 요인이 있는 분들을 이 지금 어, 공단에서 그 보건소로 자료를 주면 이제 보건소에서 그렇게 이제 대상자를 선택해서 서비스를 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 서비스가 지금 현재 백 개 보건소에서 한 만 명 정도를 주고 있는데 이게 이제 코로나 시대로 가면서 확대할 필요가 있어서 이게 이제 연구로 이게 정말 그동안 줬던 사업들의 대상자가 효과가 있어서 이게 중장기, 장기적으로 효과가 있어서 이걸 확대할 만하는지에 대한 경제성 평가를 하는 연구가 있는데 이 연구에 있어서 그, 그동안에 그럼 이천십육 년부터 십구 년까지 서비스를 이용했던 사람들의 그런 자료를 공단에 그런 가지고 있는 검진 자료라든지 의료비 자료를 이용하면 훨씬 더 좋은 네, 그 연구 결과나 아니면 정책적으로 쓸 수 있는 자료를 산출할 수가 있는데 지금 현실에서는 그 사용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야말로 그 결과, 어, 중기, 장기의 효과를 그야말로 이제 추정을 하면서 이제 그렇게 정책적 효과를 평가할 수밖에 없는 지금 현실에 있어서 더욱더 이 유관기관의 연계 협력이 얼마나 중요한지 네, 다시금 생각하면서 네, 어, 토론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먼저 김종연 교수님께서 이제 그 연계 협력과 관련해서 이, 이런 것들이 일회성이고 이제 지속적이지 못하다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저도 백 퍼센트, 어, 그 고-, 생각하고요. 어, 이러한 그 연계가 이렇게 이제 그 일회성에 그치는 이유는 서로의 기관들에 대한 방, 명확한 방향, 목표가 설정이 돼야 될 것 같고 그 목표에 따라서 역할이 분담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건강보험은 이제 실제적인 서비스를 주기보다는 이제 실-, 서비스를 줬던 그 의료기관이나 거기에서 오는 이제 급여를 실시하면서 이제 디비를 구축하게 됩니다. 이 디비에는 어, 자격이라든지 뭐 건강보험, 장기요양, 특히 건강검진 이런, 어, 자료들이 모여 있고 또 이제 기관에서 인력이라든지 장비 이런 거에 대해서 다 이제 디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마 이런 디비를 갖고 있는 나라는 세계적으로, 어, 우리나라가 유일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자료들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제 그야말로 이제 보험이나 요양에 대해서 이제 가입자나 제공기관에 대해서 이제 관리하는 역할을 주로 이제 건강보험이 하고 있고요. 그러면 의료기관과 지역보건의료기관은 실제적인 서비스를 주는 기관입니다. 의료기관에서는 의료 서비스를 주고 이제 지역보건의료기관에서는 이제 건강이라든지 이제 예방적 차원, 이제 건강증진 서비스를 이제 주고 있고요. 그런데 여기에서 지역보건의료기관에서는 관리하고 있는 디비가 사회보장정보원에서 지역보건의료정보 시스템이라고 이제 피스라고 해서 이제 관리를 합니다. 근데 이 자료에는 그러면 보건소에서 제공했던 자료 아니면 그 주민센터에서 이제 제공했던 자료들이 각각 이제 이렇게 모여 있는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어, 의료 자원, 의료에 대한 디비는 이제 건강보험에 있고 이제 건강이라든지 보건, 복지와 관련된 이제 디비는 사회보장정보원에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장애가 개인정보 보호 때문에 실제적으로 서비스를 받았던 사람들이 어떤 효과를 냈는지에 대한 연계가 필요한데 이게 이제 개인정보 때문에 이렇게 의료 보건 복지에 대한 디비가 이제 구축하는 데 있어서 장애가 크고요. 또한 의료에 있어서도 이제 표준화되지 않은 이엠알이라든지 또 이제 진료정보 정보에 있어서도 이제 장애가 발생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거의 평가가 투입에 대한 평가나 가정에 대한 평가지 사실 우리가 모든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은 뭐 건강 격차를 없애고 삶의 질을 향상하지만 급증하는 의료비를 어떻게 효과적으로 잘 관리할지에 대한 이제 많은 부분을 이제 우선순위를 결정하고 있는데 그거에 대한 결과 평가를 할 수 없는 이제 상황에 있는 거죠. 이러다 보니까 문제가 건강 문제를 생각하는 이제 선정을 할 때 우선순위를 선정해야 되는데 이게 제한된 자원에서 어떻게 효과적으로 쓸 것인가에 대한 문제인데 이 우선순위를 선정하기보다는 거의 백화점식의 이제 건강증진 사업을 한다던가 어떤 사업을 한다던가 이제 이런 일이 발생을 하고 또한 이제 효과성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이제 대상자라든지 서비스 내용을 어떻게 할, 어느 정도 줄 것인지에 대한 그런 객관적인 그 평가가 어려운 실정에서 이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개인 보호 때문에 어, 저희가 보건소에서 서비스를 받았던 사람을 이제 그 건강보험 디비를 연결해서 하려고 하면 이게 또 법에 명시되어 있는 기간만이 또 서로 이제 주민등록번호를 반출해가지고 또 공단에서 이렇게 줄 수 있더라고요. 근데 그런 기간이 이제 사회보장정보원은 아니었고 이제 네카 이제 신의료 기술과 관련한 이제 보건의료연구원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자료를 서로 요청하고 할 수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우리가 가장 지역사회에서 많이 하는 이제 보건소 사업들이 이제 이렇게 막혀 있는 상태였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이러한 것들이 해결되기 위해서 지금 현재 데이터 삼 법이 통과되면서 조금 이런 부분들이 좀, 어, 유연해지지 않을까, 예, 기대를 해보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어, 데이터 삼 법이 되면서 이제 가명 정보에 의해서 이제 통계를 작성한다던가 아니면 연구라든지 공익적 기록 목, 어, 보존을 목적으로 해서는 조금 연계할 수 있는 부분들이 이제 데이터 삼 법 때문에 됐기 때문에 조금 적극적으로 공단과 지역보건의료기관이 했던 사업들을 연계해서 서로 이렇게 어, 도, 협력하면 어, 어떨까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공단이나 공공민간기관의 역할 분담을 보시면 현재는 건강검진을 했을 때 건보공단에서는 이제 건강검진 자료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고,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이제 동의한 사람, 보건소에 그 자료를 주기를 동의한 사람에 대해서는 이제 건보공단에서 다시 그 지역보건의료기관 시스템을 통해서 이제 제공을 해줍니다. 그러면 그걸 가지고 보건소는 이제 또 그분들한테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근데 서비스를 제공하고 나서 이분들이 보건소에서 할 수 있는 평가는 현재 어, 건강 형태가 얼만큼 좋아졌는지, 건강 위험 요인이 얼만큼 감소됐는지 그 정도만 파악할 수 있지, 실제적으로 이분들의 그러한 의료비 사용이라든지 이제 그런 것들이 어떻게 됐는지에 대한 객관적인 평가가 이제 불가능한 네, 상태로 네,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는 정말 이런 어, 검진 후 뭐 사후관리 서비스가 활성화되거나 암, 어, 그러기 위해서 정말 어, 의료비나 질환 발생률이 얼마만큼 그야말로 보건소에서 그런 사후관리 서비스를 하면서 좋아졌는지를 공단에서 결과 중심적으로 평가를 해주면 그 사업들이 정말 필요하다 그러면 이제 지역 의료기관에서도 이제 확대할 수 있는 그러한 근거 자료를 마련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료를 주면 이제 지역보건의료기관에서도 우선순위의 대상자를 설정한다던가 서비스 내용이라든지 네, 자원을 투입하는데 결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부분은 지금 이제 시작하는 부분으로 알고 있는데 노인 지역사회 그 통합돌봄 사업이 있습니다. 이거 관련해서 이제 건보공단에서 대상자를 발굴해주고 또한 이 대상자에 대해서 입원 서비스나 그런 복약 순-, 순응도 이런 것들을 이제 평가해주는 걸로 현재는 역할이 되어 있고요. 그러면 이 대상자를 받아서 지역, 노인 지역사회 어, 통합돌봄 기관에서 이제 직접적인 서비스를 이렇게 줍니다. 그러면 이거와 관련해서 이제 향후에 공단에서 정말 이런 실제적인 서비스를 받은 사람들이 그러한 장기요양으로 가는데 지원이 되고 의료비라든지 이런 삶의 질이 좋아졌는지에 대한 어, 결과 평가를 주면은 훨씬 더 이게 우리 지금 정책적으로 안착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